네.
남편아 잘 들어.
네.
이제부터는 내일부터는 고모가 니를 관리할 거야.
네.
하니까 고모가 형아하고 누나하고 어릴 때 공부시킨 것처럼 얘도 조카지만 내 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고모가 니를 이제부터 내일부터 관리를 한단 말이야.
네.
그래서 고모가 아빠처럼 그렇게 뭐 하다가 말고 이런 성격 아니거든. 내일부터는 이제 그 고모가 네가 거기 피아노 치러 몇 시에 갔는지 고모한테 딱 들어가는 순간 고모 도착했어요. 피아노 도착했어요. 라고 딱 쳐.
네.
그리고 거기 공부방 가가지고 공부방 왔어요. 라고 쳐.
네.
그리고 태권도 가가지고 태권도 왔어요. 라고 쳐.
네.
알겠나?
네.
똑바로 기억해야 돼.
네.
안 그러면 고모가 니한테 전화를 하게 된단 말이야.
알겠습니다.
그리고 수업을 하는 동안에는 절대 전화기 보지 마. 피아노도 그렇고 공부방도 그렇고 고모한테 딱 문자 치고 나서부터는 그때부터는 절대 휴대폰 켜지 마.
알겠습니다.
네.
알겠니? 응. 그리고 학교에서 선생님이 숙제를 내주거나 과제를 내주잖아. 그러면 그 과제나 숙제를 가지고 보통은 집에 와가지고 엄마가 해주잖아. 그런 거를 도와주잖아.
네.
이제부터는 공부방 선생님이 도와줄 거야.
네.
그래서 학교에서 선생님이 숙제를 내주거나 뭐 과제 뭐 갖고 오라 뭐 이런 걸 갖다가 가가지고 네가 선생님한테 가가지고 제가 오늘 이런 숙제를 받아왔어요. 이걸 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. 알겠나?
네.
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뭐 공부를 하기 전에 숙제부터 봐두라고 해. 알겠지?
네.
선생님이 내일까지 해온나 모레까지 해온나 이런 숙제를 갖다가 이제부터는 절대 놓치면 안 돼.
네.
매일매일 내일 갖고 오라 하는 거 무조건 챙겨가야 되고.
네.
알겠습니다.
응, 알겠지? 과제물 같은 거.
네.
그런 걸 이제 엄마보다는 선생님한테 말을 해.
알겠습니다.
저 내일 뭐 챙겨가야 되는데요. 뭐 이런 거 있잖아.
네.
하고 선생님한테 또 뭐 학교 선생님이 내주는 걸 어디 적나? 알림장 같은 거 주나?
알림장?
선생님이 담임 선생님이 알림장에다가 내일 뭐 갖고 오라고 뭐 이런 거 적어주나?
네.
응, 그런 걸 갖다가 꼭 원장쌤한테 꼭 보여줘.
네.
뭘 챙겨가야 되는지.
네.
그러면 원장쌤이 고모한테 뭐 말을 하면 고모가 뭐 엄마한테 시켜서 하든 내가 뭐 준비물을 사가든 할 테니까 항상 뭐 숙제나 과제 같은 거를 절대 이제부터는 실수하면 안 돼.
네.
그러면 선생님이 니를 무시한단 말이야. 친구들도 니 무시할 거고.
학교 다니면서 다 같이 잘 친구들하고도 잘 어울려야 되고 거기 가서 니 혼자 나부자 되면 안 되잖아. 니 혼자 못하고 이러면 안 되잖아.
네.
그러니까 친구들보다 이제부터는 더 네가 더 나은 사람 되기 위해서 이제는 공부방에 가서 공부를 할 거란 말이야.
네.
그러니까 기죽지 말고 남영이 다른 친구들보다 기죽을 필요 하나도 없어. 이제부터는 고모가 네 관심을 가지고 이제 도와줄 테니까 항상 자신감 있게 당당하게 필요한 거 있으면 고모한테 말하고 알겠나?
네.
고모가 혼낼 거야. 이런 거 생각하지 마. 고모가 네 말 들어보고 네가 정말로 못하고 안 하고 이렇게 하면 혼을 내지만 네가 정말 나도 열심히 한번 공부도 한번 해보고 싶고 그래서 뭐 주변의 친구들도 더 많이 사귀고 싶고 하고 뭐 좀 누구보다 다른 사람들한테도 당당해지고 싶고 공부 잘하면 좋잖아.
네.
그치? 그러면 공부 잘하면 학교 생활할 때는 공부 잘하면 다 친구들이 다 이게 말 안 해도 옆에 붙거든. 그러니까 똑똑한 친구들 옆에는 항상 친구가 많잖아. 그러니까 남정이는 이제부터 고모가 똑똑하게 이제 할 수 있도록 고모가 해줄 테 도와줄 테니까 필요한 거 있으면 말을 하고 항상 자신감 있게 말을 하고 사람들한테도.
네.
알겠어? 큰 소리로.
네.
기죽지 말겠지? 그러니까 뭐 숙제나 과제 있으면은 모르면 고모한테도 묻고 이제부터는 이제 뭐 엄마나 할머니나 고모가 잘 못하니까 선생님을 도와달라고 가서 이제 하락하는 거거든.
네.
항상 그 원장님한테 항상 말을 해. 힘든 거 있으면 알겠어?
네.
편하게 말을 해. 하고 원장님이나 이런 사람들이 뭐 니한테 막 함부로 하고 막 이렇게 뭐 몸에 막 밀고 뭐 볼펜 가지고 잘 못한다고 막 툭툭툭 머리 막 이렇게 볼펜 가지고 막 팍팍 치고 이렇게 하면 바로 고모한테 말을 해. 알겠어?
네.
니는 귀한 내 조카인데 함부로 그렇게 사람들이 니한테 그렇게 하는 거 고모 절대 용납 못하니까 가서 혼내줄 테니까 알겠지?
네.
응, 내일부터 열심히 해.
네.
고모 기다린다. 일하다가도 네가 피아노 그거 왔는지 학원 왔는지 공부방에 왔는지 고모가 항상 이렇게 체크할 거니까 꼭 문자 쳐라. 안 그러면 고모가 전화한다.
네.
응, 알겠어. 나 끊어.
네.
매달 고모 돈 나와야 22만 원, 매달 22만 원 고모 돈이야. 고모 고맙습니다 했지. 내일부터 가요 맞지? 고모 잘해. 알았어.
응.
알았어.
어디야?